네, 오늘 특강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강의 어, 제목은 어, 내 정신의 주소는 어디인가요? <laughs> 라는 주제입니다. 내 정신의 주소는 어딘가요? 정신의 주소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정신의 주소. 저도 오늘 특강 준비하면서 이거 새로운 표현 좀 만들어 봤는데, 어, 그런 말 우리가 쓰죠. 아, 정신없이 살아왔어요. 요즘 난 사는데 정신이 없어. 정신은 분명히 있거든요. 정신이 내 안에 있냐, 정신이 내 밖에 있냐, 그 차이죠. 그러니까 내 안에 정신이 있는 상태가 분명히 있어요. 또 정신이 쏙 빠졌다처럼 진짜 성- 정신이 빠질 수도 있어요. 네. 그럼 물론 정신이 내 안에 링크되어 있지만 내 정신이 내 밖에 주로 가 있는 거지. 즉, 내 주위나 내 마음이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가 있는 상태. 그래서 내 안에 정신이 있다는 것은 이제 좀 은유적인, 상징적인 의미인데, 뭐 의도, 내가 의도를 가졌다. 그리고 내가 어떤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 그리고 어떤 것을 인지하고 있다. 그래서 집중하고 있다. 이러한 단어들이 어울리는 것이 내 안에 정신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그리고 정신이 내 안에 있고, 정신이 내 안에 밖에 있고, 중간에 내 안에 정신이 들어오는 과정에서 우리가 쓰는 용어가 정신 차리자예요. 정신 차리자. 그래서 내 밖에 정신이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이미 자극은 받, 외부적 자극에 의해서 내면의 정신이 바깥으로 향하는 상태이죠. 그렇죠? 어떤 압박에 의해서. 그럼 주로 어떠냐면 억지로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불안하기도 합니다. 어떤 외부적 타존재에 의해서 끌려다니기도 해요. 주의가 산만합니다. 집중이 잘 안 돼요. 집중이 잘 안 된다는 것은 여러 가지로 표현드릴 수 있는데 몸 상태가 썩 좋지 못하다, 몸 컨디션의 저하, 이렇게도 표현드릴 수 있, 지만 또 몸 안에 정신이 있기 때문에 몸 안에 정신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몸은 건강한데 정신이 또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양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여튼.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우리의 정신의 주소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세 가지 기록하고 키워드를 요약하고 다음에 하고 싶은 것 위주로 세 가지를 정해보자. 그래서 먼저 세 가지를 찾을 때 이렇게도 한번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가장 이번 한 주 가장 잘한 한 가지.
그러면 이제 세네 가지 쓰고 싶죠. 그런데 그래도 이번 한 주는 여튼 이 한 가지는 확실하게 잘했다. 요거를 하나 딱 키워드로 뽑아내시는 것. 그러면 못한 것은 우리가 굳이 많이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아, 요, 요 정도는 못했다고 하고 지나가야 돼요. 그런데 잘한 거는 그래, 이건 참 만족스럽다. 잘했다. 내가 타인, 타인의 입장에서도 요거는 그래도 인정. 이런 게 좀 셀프 인정하는 게 좀 필요해요. 그 다음에 가장 아쉽고 그렇다면 가장 그거는 좀 다르게 하고 싶었어. 한 가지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 아, 요건 좀 다르게 해보고 싶었어. 아, 요건 조금 약간의 후회일 수 있지만 후회까지는 가지 않고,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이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건 자기 수용적 언어예요. 우리가 타인에 대해서는 관대하죠. 그렇죠? 타인의 어떤 관계가 있기 때문에 <laughs> 타인에 대해서 그렇게 엄격하게 말하는 것은 진짜 뭐 화가 나거나 이성을 잃어버리거나 그럴 때 빼고는 관대하죠. 근데 스스로에게 관대가 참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스스로에게는 엄격한 기준을 잣대를 들이댑니다. 그래서 왜 이거 안 됐어? 왜 이거 안 했어? 내면의 소리, 내면의 소리. 자꾸 내가 들어온 말들이 그런 류의 말들이라면 자꾸 내 스스로 그 용어들을 바꿔주셔야 된다. 인지에서. 메타인지를 통해서 생각에 대한 생각이죠. 아, 내가 무의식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에 정신에 내가 눌려 있구나. 그러면 그걸 좀 벗어나고자 한다면 조금 다르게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럴 수 있어. 넌 충분히 실수할 수 있고 그럴 수 있어. 그런데 다음에는 이렇게 해보면 참 좋겠다. 이렇게 하자. 이렇게 스스로 설득하는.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이 그렇다면 이번 한 주간 새롭게 알게 된 건 뭔가? 새롭게 느끼거나 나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새롭게 느끼고 알게 된 건 뭔가? 그래서 사실 뭐 우리 테스 형님도 소크라테스 형님도 네 자신을 알라라는 유명한 말을 했는데 결국 뭐냐면 우리 스스로를 알지 못하면 타인에 대한 이야기나 상황이나 이런 것에 집중하기 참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럼 이제 세 가지를 하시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또 도출이 됩니다. 그걸 딱 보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면 아, 나는 아, 이럴 때 이런 사람이구나. 아, 내가 지금 어떤 사람인가를 좀 느끼게 됩니다. 그러시면 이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정신이 필요하죠. 딱 세 가지만 골랐던 이유는 여러분 하고 싶은 거를 진짜 핵심 계획 세 가지 정도로 어, 키워드로 뽑아내실 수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왜? 이건 이제 이론으로 나와 있습니다.
선택의 패러독스라는 이론이 있는데요. 이 패러독스는 역설이죠. 선택할 게 많잖아요. 선택한 게 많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에너지가 분산됩니다. 물론 뭐 열 가지, 멘토님 전 열 가지 하고 싶어요. 하세요. 괜찮아요. 근데 해보고 세 가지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네 가지는 안 되네요. 네 가지 될 때도 있죠. 근데 여튼 두세 가지 정도의, 수- 두세 네 가지 뭐 꼭 그렇게 말씀하시면 약간 이제 저항적으로 <laughs> 생각하시는 경향도 어, 가끔가다 있으신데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런데 충분히 가능해요. 문제, 핵심은 뭐냐면은 내가 선택하고 집중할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인가를 스스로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네. 그러면 어, 이제 자기 결정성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은 세 가지가 만족될 때 행복도는 따라오는 것이다. 그런 이론입니다. 결국 뭐 첫 번째 자율성입니다. 자율성. 여러분 억지로 해보신 적 많으시죠? 해야 돼서 해본 적 있으시죠? 그리고 뭐 어떤 목표, 어떤 시험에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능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율성이 침해됐기 때문에 그만큼은. 두 번째, 이제 어, 유능성이 있어요. 이건 성장이 성장 욕구예요. 그러니까 내가 유능해지고자 하는 욕구가 충족될 때, 그러니까 더 발전할 때 사람은 당연히 행복하죠. 마지막 관계성이네, 관계성. 관계가 평안할 때 행복은 따라오는 거죠. 그렇죠? 나와의 관계도 중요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주 인간관계 그러면 자꾸 외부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경향이 있으신데 사실 그건 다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나조차도 지나가고 있긴 하지만 지나가는 것이고 나와 나의 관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진짜. 그래서 아, 이건 뭐, 조, 어, 뭐, 뭐 신과 종교의 영역을 일단 떠나서 사람으로만 놓고 봤을 때 그러면 딱 세 가지만 선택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욕심을 버리는 거예요. 아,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 수는 없어요. 제 말이 맞나요? 하고 싶은 것만 하고자 하는 것은 좀 욕심에 가까워. 내가 해야 될 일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딱 하고 싶은 것은 세 가지로 딱 제한해서 나머지는 조금 좀 지연시키거나 어, 지연된 만족, 그죠? 조금 욕심을 버리는 연습도 함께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번아웃이 오지 않는다. 자, 오늘은 이렇게 내 정신의 주소, 또 정신 주소 찾기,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 키워드로 세 가지 정리해보고 또 다음 하고 싶은 세 가지를 정해보는 것, 이렇게 제가 미리 질문을 주셨던 거를 기반으로 왜 이걸 한 거냐? 결국 내 안에 정신이 있는 상태에서, 내 안에 정신이 있다는 것은 철학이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철학과 가치관이 살아있는 사람, 얼마나 멋집니까? 가치관이 분명하지 않은 사람은 우선순위를 정할 수 없고요. 우선순위를 정할 수 없는 사람은 환경과 조건과 자극에 휘말릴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욕심을 내려놓거나 거절하거나 건강한 거절이죠. 그리고 나 자신을 마음을 지켜나가는 것에 있어서 취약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론상도 그렇고 경험상도 그렇고 여러분이 다 공감하시는 내용인데 많은 사람들이 훈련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현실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오늘 강의를 통해서는 여러분이 이제 한 주간 조금 더 심층으로 들어가 보는 거죠. 세 가지 만약에 뽑았어요. 근데 그 중에 내가 정말 정신 안에 있는, 내 안에 정신이 있는 상태에서 한, 한 거는 그 세 가지 중에 뭔가 이렇게 또 심층 질문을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내가 하고 싶은 그 일 중에 내가 정말 주도적으로 선택한 것인가? 아니면 정말 어떤 사회적 어떤 압박, 어떤 부정적인 요인이 작용해서 그게 욕심이 되어서 내가 많은 것들을 좀 하고자 하는 것인가는 우리 스스로가 좀 판단을 내려야 됩니다. 그건 상대방이 아니라 내 안에 존재하는 욕구니까 내가 알고자 하는 것이 가장 건강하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특강을 하고 우리 후후 프로젝트 또 이 영상을 보시는 그리고 만나 뵙게 되는 분들께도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꼭 여러분께서 유익함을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간단하지만 참 사람이 한번 여러분 일주를 한번 돌아보셔요. 자, 중선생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나 자신에 대해서 얼마큼 나는 좀 돌봐줬는가. 혹시 그러니까 이게 자기 돌봄이 기본적인 용량이 차지 않는 사람들은 항상 타인의 요- 타인의 인정과 돌봄을 막 추구합니다. 나 스스로를 돌봐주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 좀 그런 성향이 있는데요. 우리가 그걸 밸런싱을 찾아가고자 하는 것이 후 프로젝트의 목표이고, 그리고 여러분 잘 보세요. 건강한 사람은 약간의 우울증이 와도 약간의 뭐 약간의 어떤 뭐 엄청나게 깊은, 제가 그냥 표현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조증이 와도 <laughs> 우울증이 와도 감정의 기복이 있어도 그 스스로를 컨트롤해 나갈 수 있는 기술과 정신과 또 훈련이 되어 있어서 그것을 잘 컨트롤해 갈 수, 그러니까 자기 절제죠. 자기 절제가 가능한 사람이 정말 훌륭한 성인이자 훌륭 건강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우리가 후후 프로젝트가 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일매일 하시는 거를 꼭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번 몰아서 한번 하는 것보다 매일 한 오 분 내지 십 분 동안 생각하는 것을 쭉 이어가시는 것이 훨씬 더 능률적이고 효과가 크다. 그래서 어, 멘토님 잘 모르겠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진짜 팔굽혀펴기 내지는 윗몸 일으키기 일 회씩 늘려가 보세요. 하루에 한 개 딱 하는 거예요. 오늘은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무릎 꿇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루에 한 번 팔굽혀펴기 딱 한 번 하는 거예요. 됐어. 내일 딱 두 번 하는 거예요. 욕심 안 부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날 세 번 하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일곱, 일곱 번까지 가고 예를 들어 한 달 동안 서른 번까지 가시잖아요. 그럼 내가 서른 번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요. 원만하게 매일 했기 때문에. 그런데 자, 한 달에 한 번 내가 그래 할 수 있어. 오기를 부리면서 삼십, 서른 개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까지 <laughs> 서른 개를 하잖아요. 그 그 다음날 이제 팔에 알이 배기고 운동을 오히려 못 해요. 그래서 악순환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진짜 해본 사람만 압니다. 안 해보시면 몰라요. 이거는, 이건 진짜 모- 모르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뭐든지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육십육 일 만에 평균적으로 습관과 나의 안 좋은 점까지도 어느 정도 굉장히 많은 수준 극복할 수 있는 비법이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강의 마지막에 말씀을 드리고 오늘 특강 마치도록.